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화요일 저녁이죠. 화요일 오후 어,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인천 경기 지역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갑자기 여름이 오나 싶을 정도로 어, 차에 타면은 바람이 안 들어오니까 땀이 막 뻘뻘 흘리고 오늘 에어컨을 킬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날씨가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날씨를 쭉 보니까요, 날씨가 추워지지 않더라고요. 영하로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슬슬 내놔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베란다 걸이대로 내놓고 싶으신 분들 엄청 많으실 거예요. 베란다 걸이대는 예쁜데 안쪽에다 들여놓으니까 웃자라는 아이들도 있고, 어, 그리고 또 자리 차지도 많이 하니까 이제 밖에다 좀 내놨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이제 슬슬 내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그러니까 조금씩 또, 어, 봄에, 봄 햇볕에 다육이가 엄청 타요. 그러니까 타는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날씨 안 좋을 때 있죠. 비 오는 날씨라든가 흐린 날씨에 내놨다가, 그리고 차광막은 꼭 해주셔야 합니다. 제가 봄에 내놨다가요, 진짜 많이 타가지고 그때 냉해보다도 타서, 어, 가버린 애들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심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화요일 저녁입니다. 여기는 시흥 사계절 다육정원 명품관이에요. 사장님께서 또 다육이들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명품 다육이, 왜 명품 다육이냐면 요 다, 어, 다육이들은 사장님께서 가서요 일일이 하나하나 골라와요. 그러니까 어, 농장, 재배 농장에서는 아마 이런 사장님들 별로 안 좋아하신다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좋은 것만 골라가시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아이들을 보내드리려고 좋은 아이들을 골라 골라서 어, 가지고 온 아이들을 여러분께 보내드려요. 어, 명품 음, 다육이이긴 하지만 정말 착한 가격으로 다 국민 다육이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곳이 시흥사계절 다육정원입니다. 오늘도 어, 진짜 멋진 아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만 원 이상 선물 준비해 주셨어요, 사장님께서. 자, 이렇게 러우 군생이에요. 러우 군생, 빨간 포트에 심겨져 있지만 풍성하죠. 얘네들이 물들면 진짜 환상적으로 빨갛게 물들면서 진짜 진짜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여러분. 자, 요 아이들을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모든 분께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자, 오만 원 이상 구매하셔가지고 이 러우까지도 받아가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입니다. 일 번은요, 레몬로즈 철화예요. 레몬로즈 철화가 생얼하고 철화하고 풍성하게 엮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레몬로즈가 왜 레몬로즈냐면 물들면 놀놀하게 물들어요. 레몬색으로 물든다 그래서 레몬로즈이고요. 로제트를 보면 이렇게 어, 로즈, 장미처럼 아주 예쁜 아이가 레몬로즈예요. 물들면 진짜 예뻐요. 묵은둥이가 되면. 제가 이 아이를 화면에서 보고요, 레몬로즈를 예전에 찾아다녔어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사 년 전, 오 년, 오 년, 사 년 이 정도 때에는 레몬로즈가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군생도 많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농장에 군생 찾기가 쉽지가 않다고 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은 군생이 나왔다 이랬을 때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다음에는 군생이, 군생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빨리빨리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군생이 없으면, 농장에 없으면 이제 조만간에 군생 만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만큼 다육이가 지금 많이 판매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아주 풍성한 레몬로즈 철화 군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얘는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아주 풍성하면서 쌩얼하고 철화하고 잘 엮여져 있고, 제가 보니까 얘는 풀리고 있는 중이네요. 풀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저도 그래요. 철화도 조, 조, 철화도 좋아하지만 철화가 풀려가지고 쌩얼이 다글다글 많은 것도 저는 엄청 좋아해요. 어, 군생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데 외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려가세요. 묵은둥이입니다. 하엽도 많습니다. 하루 가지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리냐면 만 육천 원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아이 데려가시고, 데려가셔서 조금 많이 묽은둥이에요. 그래서 이제 봄에, 지금이 다육이 가장 예뻐지는 계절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봄에는요, 짧아요. 그 시간이 짧아요. 그래서 어, 지금 데려가셔서 물들여 보시고, 지금 만약 물 안 들었다 그러면 가을에 다시 또 금방 물들 거니까 물드는 모습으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이 이번에 실루엣이에요. 실루엣은 다른 말이 필요 없죠. 핑크 핑크 하면서 지금 라인이 핑크색으로 그려주고 있으면서 환엽이잖아요. 그런데 얘는요, 이제 조금 더 달궈지면 여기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들면서 젤리화 되는 아이예요. 젤리처럼 그렇게 다져지면서 아주 너무나 예쁜 핑크색, 핫핑크 아시죠? 핫핑크. 핫핑크색으로 물드는 진짜 진짜 예쁜 실루엣입니다. 군생이에요. 전부 이두군생이에요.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 아이는 만 원도 안 되는 구천 원으로 드리네요. 와, 진짜 예쁜 아이인데. 자, 얼굴이 조금 작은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큰 아이가 있잖아요. 크나, 크다고 좋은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다져지면 다육이 얼굴들은 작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이 작아서 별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 아이들이 더 달궈졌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루엣 없으신 분은요, 꼭 하나는 꼭 키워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외두가 있으신 분은 이렇게 이두 나왔을 때 데려가셔서 키워보시기로. 왜냐하면 가격 너무 착해요. 구천 원이면 아주 착한 거예요. 자, 이 아이를 구천 원에 데려가세요. 실루엣 군생입니다. 진짜 이쁘죠, 여러분? 지금은 안 이쁜 거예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비안트인데 비안트가 요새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사계절 다육 사장님께서 이렇게 지금 비안트 군생을, 얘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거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삼 두 이상의 군생을 가지고 있는 비안트를 가져오셨는데 지금 달궈지는 중이에요. 보세요. 여기가 입장은 낄따랗고 여기는 짧아졌잖아요. 요렇게 낄따랗다가 짧아지는데 가운데부터 다져져요. 다져지고 있는 중인데 얘가 다져지면은요, 더 동그래지고 입장 통통해지면서 손톱이 고양이 손톱같이 그렇게, 그러니까 아주 날카롭진 않아요. 고양이 손톱이 날카롭나요? 아, 그럼 강아지 손톱이라 그럴까? 강아지 손톱처럼. 아무튼 아주 귀여운 아이예요. 근데 묵은둥이로 제가 어, 매니아분들 거는 여러분께 많이 판매를 했지만 이렇게 농장에서 비한테는 어, 지금 많이 소개시켜드리진 않았어요. 근데 아주 풍성한, 얘는 자구가 오 두예요. 오 두. 여기 좀 보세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오 두, 오 두이나 있고 얘도 오 두이네. 큰 얼굴로는 삼 두이고요. 삼 두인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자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삼 두 이상의 전부 다 삼 두 이상으로 아주 풍성한 비안트입니다. 이 아이도 꼭 키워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물들면 핑크핑크하게 물들면서 다져지면서 동글동글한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를 만 이천 원에 데려가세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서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비안트 만 이천 원에 데려가셔서 달달 한번 예쁘게 달궈보세요. 자, 사 번입니다. 사 번이 뭐냐면 스타마크. 여러분 스타마크가 어, 이 아이도 먼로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먼로보다 예쁘게 물든다고. 먼로는요 오래 키워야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그런데 얘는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얘 완전 묵은둥이네. 그래서 요거보다 더 진한 빨간색으로 물들면서 잎장 통통해지면서 먼로보다 훨씬 예쁘기 때문에 바이어들이 지금 먼로보다 스타마크를 더 많이 찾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먼로는 자연군생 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스타마크는 자연군생으로 군생을 많이 이뤄요. 자구를 많이 내어줘요. 그래서 많은 분들도 좋아하시고 바이어들도 좋아합니다. 바이어들이 좋아하는 이유는요, 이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아이가 진짜 예뻐져요. 여기 큰 대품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 요거는 스타마크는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하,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러분 얘가 스타마크 큰 사이즈예요. 매니아 분들께서 이렇게 크게 잘 키웠습니다. 잎장 통통하면서 먼로보다 훨씬 진하게 물들죠. 요거보다 더 진하게 물들어요. 그래서 지금 바이어들이 스타마크를 찾아 헤맨다고 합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얼마나 멋있는지. 자, 스타마크 여러분들 작은 사이즈만 보셨다면 이렇게 큰 사이즈로 데려가셔서 키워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한 이 년 정도, 일 년 이상만 키우면 이렇게 크게 키울 거예요. 그쵸? 이렇게 크게 키우, 크게 자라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그 아이들을 데려가셔서 일 년 정도만 아주 잘 키워보세요. 아주 멋진 아이가 됩니다. 자, 여러분 요 아이를 만 원에 드려요. 스타마크 이렇게 군생인데 만 원이면 너무 착한 거니까요. 데려가셔서 저렇게 대품으로 한번 잘 키워보세요, 여러분. 자, 오 번입니다. 오 번에 아모르파티인데 와, 세상에 아모르파티가 이렇게 풍성하네요. 피멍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 얘는 작은 얼굴로 지금 다글다글 칠 두 군생이고요. 여기 좀 보세요. 여기 큰 얼굴에다가 자구 나오고 있으면서 얘도 한 칠 두 정도 되어 보이지 않나요? 어, 이렇게 풍성하네요. 전부 다 아주 풍성하네요. 세상에. 와, 이 정도 되면 이만 원 넘어야 되는데 얘네는 세상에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모르파티를 여러분께 얼마에 드리냐면 만 사천 원에 보내드려요. 세상에서 말도 안 돼. 너무 착하게 드린다. 지금 다육이 값이 많이 올랐어요. 특히 군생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요. 여러분 이 가격으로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계절 다육 사장님께서 지금 너무 착하게 주시는 거예요. 피멍이 안 들어도 예쁘죠. 그런데 요렇게 피멍이 드는 아이예요. 얘는 다 젖어가지고 지금 얼굴이 작아졌으면서 요렇게 피멍이 아주 예쁘게 든 아이인데요.
피멍이 안 들어도 그냥 예쁜 아이. 요거 좀 보세요. 밀크색에다가 약간 핑크색이 돋는 요런, 요런 빛감. 어, 아모르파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너무너무 핫했어요. 막 노래 부르면서 난리가 났었죠. 자, 이 아이 만 사천 원에 아주 착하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자, 요렇게 군생 보내드릴 때요. 놓치지 마시고 빨리 내려가세요. 요거는 스피드 내야 데려가실 수가 있으실 것 같네요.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다음 육 번의 이 아이가 파스텔 철화예요. 파스텔 철화 진짜 많이 나오죠. 세상에 파스텔 철화는 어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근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어쩜 그렇게 좋아해 주시는지, 진한 빨간색으로 물드는 것도 아니고 파스텔 톤으로 물드는 아이라서 연하게 이렇게 물드는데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는 것 같아요. 얘는 거의 쌩얼이 없어요. 여기가 쌩얼이 좀 나오긴 하지만 거의 철화로 아주 풍성하게 엮여져 있으면서 지금 철화가 또 핫하다고 해요, 여러분. 지금 철화가 엄청 인기래요. 그래서 철화를 많이 가져오셨어요, 사장님께서. 제가 개인적으로 철화를 좋아하는데, 자, 보세요. 여기 레몬로즈 철화 있죠? 여기 지금 파스텔 철화가 있죠? 이제 좀 있으면 철화 또 많이 있어요. 이쁜 아이 철화 많이 가져오셨어요. 철화가 핫하다고 하니까 여러분, 철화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데려가셔서 이제, 어, 풀리도록 키우면, 약간 습하도록 키우면 풀리거든요. 그렇게 키우시면은 대박 나는 거죠. 자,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 <gasps> 세상 이렇게 풍성한데 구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서 이렇게 풍성한 파스텔 철화를 팔천 원에 드려요. 여러분, 쌩얼보다 철화가 가격이 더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너무 착하게 드립니다. 자, 다음 칠 번의 이 아이는 티피 군생이에요. 티피도 참 이쁘죠. 티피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을 건데 얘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로 삼 두 이상의 군생을 가지고 있네요. 어머, 여기서도 자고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얘는 오 도인데 여기도 보세요. 여기서 자구 나오는 거 오 도가 아니에요. 칠 도 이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서 지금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자, 얘는 지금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죠. 얘는 자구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지만 이렇게 지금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밑에서 지금 봄이라고 얘네들이 폭풍 성장을 하면서, 어, 폭풍 지금 출산을 하고 있어요. 세상에 너무 이쁘다. 저는 군생을 너무 좋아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지금 얘네들이 군생을 만들고 있으니, 그리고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쁜 아이고, 지금 이렇게 통통한 것 좀 보세요. 제가 괜히 명품 명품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받아보시면은요 진짜 명품이에요. 명품 다육이기 때문에 제가 명품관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시흥에 이만한 명품관은 없을 거예요. 찾아보기 힘드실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여러분께 이렇게, 어, 착하게 보내드릴 때 칠천 원에 보내드려요. 이렇게 명품스러운 아이들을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곳이 여기 사계절 다육정원입니다. 티피 군생 칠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자, 홍포도가 있어요. 홍포도도 지금 엄청 핫합니다. 홍포도 없어서 난리예요. 저에게도 홍포도 좀 소개시켜달라고 많은 분들이 부탁을 하셨어요. 와, 얼굴이 엄청 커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렇게 보면은 삼 도 같죠. 그런데 홍포도는 자구를 진짜 많이 내어주는 아이예요. 저 보세요.
여기서 지금 밑에서 자구 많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얼굴은 통통하고 엄청 크고 건강하면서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 있으면서 여러분 요런 거 데려가셔서 지금은요 물들기를 바라지 마시고 자구 내어주는 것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자구를 많이 폭풍 성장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이 들어도 되, 괜찮거든요. 홍포도가 묵은둥이는 가격이 있잖아요. 어, 얘 가격 너무 착한데 오늘 사장님께서 작정하시고 여러분께 너무 착하게 해주십니다. 얘 만 원이에요, 여러분. 홍포도가 만 원에 여러분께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묵은둥이는 삼만 원, 사만 원 이 정도로 되거든요. 이 정도의 사이즈에서. 근데 지금 엄청 건강한 아이가 어, 지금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 있는데 얘를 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 자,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요런 거 데려가서 쟁겨 놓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격 이제 올라가기 전에 요런 거 데려가세요, 여러분. 제가 그냥 괜히 팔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 제가 어, 정보를 듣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구 번입니다. 구 번째 요아이는 피렌체 철화예요. 피렌체 철화는 피렌체가 어, 그 레이스를 가지고 있는 아이. 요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요거 쌩얼 나와 있는 요거 좀 보세요. 그러면서 보라색으로 물드는 진짜 예쁜 아이거든요. 요거 좀 보세요. 프릴 좀 보세요. 와, 여기 쌩얼 하나 있어가지고 너무 잘 됐다. 그런데요, 여러분, 어, 전부 다 쌩얼이 조금씩 있어요. 없는 아이도 있기는 하지만 쌩얼이 이제 나올 거 앞쪽에서 쌩얼이 많이 나와주거든요. 근데 철화만 좋아하시면 이렇게 철화 지금 유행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일부러 사장님께서 철화를 많이 가지고 오셨으니까요. 여러분, 요거 보내드릴 때 요거 데려가 보세요. 요거보다 더 진한 보라색으로 물듭니다. 지금은 핑크색이잖아요. 묵은둥이에요. 얘도 묵은둥이기 때문에 자, 요 아이를 데려가셔서 요거 쌩얼 이제 나오면 이렇게 이쁜 아이예요. 쌩얼도 이쁜 아이기 때문에 저는 쌩얼도 좋아하고 철화도 좋아하는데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는 요 아이 쌩얼도 가격이 좀 있긴 해요. 근데 얘는 여기서 이렇게 풀리고 있네요. 여기서 풀리고 있어요. 자, 요 아이를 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철화가 가격이 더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정도면 아주 풍성한 거예요. 풍성한 피렌체 철화를 만 원에 데려가셔서 보라색으로 달달 달구면서 물들여보세요. 그럼 얼마나 예쁜지. 어, 요거 저 하나 데려가고 싶은 생각이 지금 막 들어요. 어, 요런 아이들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 하나 데려가야 되겠습니다. 피렌체 철화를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런 거는 빨리 스피드 내세요. 와, 여기 제가 좋아하는 턱시판 철화가 있습니다. 어, 요 턱시판 철화 저 많이 있는데 또 데려가고 싶네. 얘는요 아주 달달 달궈졌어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차고 넘치고 있는데요. 이게 다 젖어가지고 얘가 지금 땅땅한 돌덩어리 같아요. 여러분 턱시판 철화가 잘못 데려오시면 여러분 키우시다가 얘가 잘못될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 턱시판 철화는 여기 사계절 다육정원에 진짜 많이 데려갔거든요. 그래서 많이 키우고 있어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땅땅하게 잘 컸냐고요. 철화를 얼마나 잘 엮여져 있냐고요. 이, 어, 턱시판 철화가요 아주 새빨갛게 물들어요. 지금은 물들어가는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묵은둥이라서 지금 요 정도로 물이 든 거예요. 그런데 물들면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 진짜 예쁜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있으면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와, 여러분 요것 좀 보세요. 이거 매니아분께서 키우시는 턱시판 철화입니다.
엄청 풍성하죠? 지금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철화가 화분 사이즈만큼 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렇게 크게 키워가지고 다글다글한 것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저는 올 때마다 요거 봐요. 세상에 여기 철화 엮인 좀 보세요. 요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요렇게 엮이는 게 어, 대박이죠. 전 쌩얼도 예쁘지만 이 철화가 어, 어떤 분들은 징그럽다고 하시지만 저는 이런 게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어떻게 식물이 이렇게 자라냐고요. 자, 요거보다 더 진하게 빨갛게 물들어요. 지금 성장하느라고 물이 조금 빠져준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면서 이렇게 풍성하게 자란 아이가 턱시판 철화입니다. 자, 여러분 사계절 다육정원의 아이들은요 믿고 데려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착하게 데릴 때 데려가셔서 조금 전에 그 매니아분처럼 그렇게 풍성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큰 포트에다 심어가지고요. 자, 십일 번의 아이는 베이비 핑거입니다. 자, 애기 손가락. 왜 애기 손가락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냐. 자, 여기 입장을 보시면 애기 손가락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좀 보세요. 땡, 어, 땡글땡글한 것이, 그러면서 얘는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보라 핑크색으로 물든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얘 목대 좀 보실래요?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어요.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베이비 핑거를 얘를 얼마에 드리냐? 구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너무 풍성하죠? 제가 대품 사이즈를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여러분, 저 얘를 데려가셔서 만약에 좀 크게 키우고 싶다, 대품으로 키우고 싶다 그러면 얘 구천 원이니까요. 두세 포트 합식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얘네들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저는 진짜 좀 롱한 화분에다가 좀 늘어뜨리면서 얘네들이 늘어져요. 아시잖아요. 여기 늘어지잖아요. 그래 늘어지면서 예쁘게 어, 물들면서 아주 풍성하게 새끼손가락처럼 그렇게 요 도, 동글동글한 요 잎장을 내어주면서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 만약에 자리가 없다 그러면 하나만 데려가셔도 되겠지만 어, 그렇지 않고 만약에 자리가 좀 있고 저는 나는 대품 사이즈로 키우고 싶다, 이쁜 아이들, 그러면 세 포트 정도는 데려가셔서 합식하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진짜 예뻐요. 자연군생이 아니면 어때요? 우리가 보면서 힐링하는 건데 판매할 게 아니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 이 아이를 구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십이 번의 이 아이는 덴트라잼이에요. 덴트라잼은 또 다른 말이 필요 없죠. 여러분 지금 얘가 물이 안 들어서 그렇잖아요. 얘도 물든 모습 있으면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아이가 덴트라잼이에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데요. 얘도 지금 성장하느라고 가운데는 녹색빛을 보여주고 있죠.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덴트라잼입니다. 그래서 매니아분들도 아주 좋아하고요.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만들면 더 이쁘죠, 여러분. 자, 조 아이를 데려가셔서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이쁘죠, 여러분. 지금은 푸릇푸릇해요. 하지만 이제, 어, 이제 가을 되면, 올 가을만 되더라도 빨갛게 물들 것 같고요. 얘가 풍성해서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넘치고 있습니다. 몇 두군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게 뭐냐면 여기 보세요. 자구 나오는 거. 얘도 출산 들어간가 봐요. 엄청 풍성해집니다. 오, 이렇게 되면 땅 적당하게 여기서 그냥 가득하게 아주 건강하게 자란 아이들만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 어떤 걸 데려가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덴트라잼을 만 원에 데려가세요. 엄청 착하죠? 자, 십삼 번의 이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화이트 스노우는 붉게 물든 아이예요. 제가 화이트가 들어가서 물이 그냥 이렇게 드나 보다 했더니 핑크색으로 얼마나 예쁘게 물드는지 제가 묵은둥이 예쁘게 물든 아이를 여러분께 그 매니아분들과 소개해드려서 아마 아실 텐데 이 아이 물든 모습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지금 매니아분께서 판매하는 아이가 없대요. 바이어들에게 다 시집을 갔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제가 물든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릴 텐데요. 핑크색으로 얼마나 얼마나 예쁘게 물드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분지하면서 자라나는 아이예요. 자, 지금 가장 작은 두수가 삼 두예요. 이렇게 똘똘한 삼 두인데 여러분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분지를 하잖아요. 얘도 이제 데려가시면 여기서 분지를 할 거예요. 분지하면서 금방 풍성해지고 요거 보세요. 이렇게 분지를 해요. 지금 삼 두로 분지를 하잖아요. 이 두로 분지하지 않고 삼 두로 분지하면서 요거도 여기서 지금 삼 두로 분지하는 거예요. 풍성한 군생이 되니까 여러분 요 아이는 진짜 예쁘게 물들어요. 요 물드는 모습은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의 이 아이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블랙블루 하나예요. 블랙블루 하나. 블랙블루 하나가 보라색으로 물드는데 얘 엄청 풍성하네요. 세상에. 여러분 잎장도 이렇게 길다라면서 얇으면서 이 아이가 보라색으로 물들었을 때의 모습은 진짜 환상적입니다. 핑크빛으로 물드는데요. 연한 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풍성한 군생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요거를 지금 사계절 다육 사장님께서 여러분께 보내드릴 때 빨리 데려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군생 보내드릴 때는 무조건 데려가세요. 블랙블루 하나 만 이천 원이에요. 요 아이가 요만한 사이즈가 가격이 좀 있어요. 요만한 사이즈가 가격이 있습니다. 반만한 사이즈가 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얘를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 진짜 사장님 작정하시고 너무 착하게 주시고 계세요. 다육이 값이 지금 치솟고 있는데요. 농장에서는 지금 여러분께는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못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사장님들이나 현장에서 저처럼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지금 다육이 값이 많이 오르고 있구나라는 걸 지금 직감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가격 많이 치솟을 거예요. 지금은 올랐지만 사장님들께서는 여러분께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경기도 어렵다 어렵다 하니까 이렇게 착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만 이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제가 이 후레뉴 육만 원? 와, 가격 거한데? 라는 생각이 처음엔 들었어요. 완전 다 젖어가지고 핑크색으로 물들었고요. 여러분 오팔리나 아시죠? 오팔리나처럼 물들었어요. 근데 잎장이 얼마나 통통하냐면 진짜 밤알 같아, 밤알. 그쵸 여러분? 와, 세상에 밤알을 까놓은 것처럼 이렇게 통통합니다. 이런 뚱땡이 후레뉴는 또 처음 봤습니다. 제가 사계절 다육 사장님 요 후레뉴 잘 키우신다고 말씀드렸죠. 사장님께서 키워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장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아주 작은 사이즈 이 도짜리가 푸릇푸릇한 물도 안 든 아이가요, 얼마에 데려왔냐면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데려오셨대요. 가격 엄청 거해졌다고 합니다. 근데 얘는 묵은둥이에다가 지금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들었고 잎장 통통하면서 진짜 대박 건강한 아이. 와, 세상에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이런 후레뉴는 어디서 보지도 못하실 거예요.
이렇게 잘 키우시는 분, 미인 종류 잘 키우시고 두들레아 잘 키우시고 다육이는 정말 뭐든지 다 잘 키우시는 분이신데, 자, 이 아이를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 이런 아이를 만나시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릴 때 데려가세요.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와, 이거 꽃이 피는데요. 꽃은 본 다음에 꺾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냥 평범한 꽃이에요. 평범한. 얘 꽃 이쁘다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얘는 꽃 핀 다음에 그냥 빨리 꺾어주세요. 꽃대를 왜 꺾어줘야 되냐면 꽃이 달잖아요. 꿀이 있어서 달잖아요. 그래서 진딧물이 생겨요. 그래서 꽃을 보느라고 많이 오래 놔두시면 진딧물이 생겨서 다육이가 안 이뻐지니까 꽃은 빨리빨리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 아이 육만 원 가격 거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받아보시면 대박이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십육 번의 이 아이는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이 지금 십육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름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가 넘는다는 거죠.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든 아이, 어찌 보면은 그 보라색, 그 퍼플 샴페인이랑 비슷하고요. 아니면 그 뭐지? 어, 백야하고 좀 비슷하긴 하지만 얘가 조금 더 진한 퍼플색으로 물들어요. 그러니까 핑크색이니까 자주빛으로 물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아이를 데려가셔서 조금 달구세요. 자, 근데 얘는 키운 다음에 달구면 잎장이 통통하면서, 어, 환엽되면서 예쁜 아이인데 지금 많이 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은 더 키우지 마시고 데려가셔서 달달 달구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는 훨씬 넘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를 여러분에게 착한 가격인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이만 원이면 너무 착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대박이죠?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을려심 철화예요. 물론 가장 좋아한다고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제가 처음에 을려심 철화를 보고 다육이를 시작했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을려심 철화가 가격이 있는 거예요. 철화가 생활보다 가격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초보니까 너무 거해가지고 이 철화를 못 데려갔어요. 그냥 을려심을 데려갔죠. 을려심이 코끝으로 빨갛게 물드는 애가 너무너무 예쁘고 신기해가지고 제가 을려심을 데려가서 키웠는데 지금 이렇게 풍성한 을려심 철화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로 풍성하면 얘 가격 좀 있어야 돼요. 을려심 철화가 가격이 있거든요. 그런데 얘를 만 이천 원에 보내드려요. 여러분, 만 이천 원이면 착한 거예요. 얘 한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할 것 같은데, 자, 얘를 이렇게 풍성하잖아요. 너 얼마나 이쁘겠어. 얘 코끝으로 물들면 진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죠? 잎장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 어, 얘가 더 얼마나 이쁘겠어요. 어, 물 뜨면 진짜 철화가 물 뜨, 물이 더 빨리 들고 물 들면 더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어, 어쩌면 좋으냐고. 얘도 데려가야 되겠다. 어, 얘 꼭 데려가야 되겠어요. <gasps> 세상에 너무 이쁘네요. 와, 이렇게 이쁘고 풍성한 아이를 만 이천 원에 너무너무 착하게 드립니다. 얘 물드는 모습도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가 없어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가 없습니다. 최고죠. 최상의 아이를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곳 시흥 사계절 다육정원입니다. 자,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샤르먼이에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샤르먼. 샤르먼이 또 어떻게 예쁘게 물드는지 아세요? 요 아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주 예쁜 샤르먼이 있었는데요. 지난주에 매니아 판매에서 시집 보냈대요. 딱 하나 있었는데 시집 갔다고 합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금방 나갔다고 해요. 금방 시집 갔대요.
여러분, 이 아이는 지금 쌍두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좀 큰 얼굴하고 작은 얼굴 이런 거는 이두라고 얘기하지만 거의가 쌍두로 되어 있으면서 물든 모습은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이쁜지, 얼마나 예쁘게 물들길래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고 시집 보냈을 때 그냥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좋은지, 이 아이는 진짜 샴페인보다 더 예쁘게 물들어요. 샤르머니, 샤르머니 샴페인하고 어, 먼로의 교배종인 것 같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물은 또 얼마나 환상적으로 예쁘게 물드는지 몰라요. 샴페인보다 더 예쁘게 물들고 먼로보다 더 예쁜 아이가 샤르머니입니다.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넘치고 있으면서 큰 얼굴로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여러분은 데려가셔서 이제 물만 드리면 됩니다. 물 드리면서 힐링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 첨부한 모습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샤르먼까지 해서 오늘 사계절 다육정원에서 준비한 아이들은 전부 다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자, 여러분 요 후레뉴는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이런 후레뉴는 진짜 어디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없습니다. 대박이지 않아요? 와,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자, 그리고 이렇게 블랙블루 하나, 이렇게 군생들, 지금 군생들을 여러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분, 군생들 이제 없다고 했잖아요. 재배농가에 가면 이런 아이들이 이제 없어요. 재배농가에서 군생을 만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또 오래 기다리셔야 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군생이 가격이 치솟는 거예요. 아시죠? 왜 없기 때문에. 없고 어, 구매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많아지면 가격이 치솟을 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여러분 데려가셔서 어, 가격이 올라가면 아, 나는 있어 라고 하면서 여유를 부리시는 거죠. 그러면서 힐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명품 다육이를 착하게 보내드리는 것, 시흥 사계절 다육정원의 아이들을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